20장 1절부터 10절까지입니다. 1절부터 10절까지 우리 한 절씩 번갈아서 교독합니다. 요한복음 20장 1절부터 10절. 안식 후 첫날 일찍이 아직 어두울 때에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와서 돌이 무덤에서 옮겨진 것을 보고
시몬 베드로와 예수께서 사랑하시던 그 다른 제자에게 달려가서 말하되 사람들이 주님을 무덤에서 가져다가 어디 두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겠다 하니,
베드로와 그 다른 제자가 나가서 무덤으로 갈새
돌이 같이 던지라니 그 다른 제자가 베드로보다 더 빨리 달려가서 먼저 무덤에 이르러
구부려 세마포 놓인 것을 보았으나 들어가지는 아니하였더니
시몬 베드로는 따라가서 무덤에 들어가 보니 세마포가 놓였고
또 머리를 쌌던 수건은 세마포와 함께 놓이지 않고 딴 곳에 쌌던 대로 놓여 있더라.
그때야 무덤에 갔던 두 제자도 들어가 보고 믿더라.
그들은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 이에 두 제자가 자기들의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아멘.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죄를, 그러니까 2000년 전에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었다가 3일 만에 살아난 것은 이미 구약 성경에 예언을 한 내용들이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성경에 예수님께서 사망 권세를 이기고 다시 살아난다는 것, 이것을 성경은 예언하고 있었는데 바로 우리 주님은 그대로 살아나셨다는 것, 이것은 앞으로 우리의 믿음의 사람도 예수님께서 내가 부활이요 생명이니 했던 것처럼 우리 믿음의 사람들도 미래에 우리 주님이 이 세상에 다시 오실 때에 만약에 우리가 예수 안에서 믿음을 가지고 살다가 우리가 죽는다 할지라도 미래에 우리 주님이 이 세상에 다시 오실 때 우리도 산다는 것을 분명히 우리 주님은 보여주셨고 소망을 주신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고 이사야의 말씀처럼 예수님이 고난과 온갖 채찍과 또 우리를 위해서 모든 질고를 담당하고 예수님이 죽으셨지만 바로 예수님은 사망 가운데 매여 있을 수 없는 것은 그분은 죄가 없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죄의 삯은 사망이라 그랬거든요. 이 세상에서도 죄를 지으면 반드시 대가를 치르고 죄를 지으면 감옥에 가야 되고 징역형을 살든지 해야 합니다. 그러나 이 세상에는 죄를 지으면은 몰래 죄 지어가 은밀히 감춰져서 죄값을 안 치르고 그냥 넘어가는 예도 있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어느 누구도 죄에서 피해갈 수 없고 또 그 죄의 값이라는 것이 모두가 죽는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처음 우리 인간을 만들었을 때는 우리가 죽지 않았는데, 죽지 않을 수 있었는데 바로 죄가 이 땅에 들어와서 결국은 죽게 되는 거죠. 어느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회개하고 죄에서 해방되지 않으면 모두가 영원한 지옥 형벌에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회개하고 죄사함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우리는 믿음의 사람이 되었으니 우리는 예수님 말씀처럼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는 그 주님의 말씀이 반드시 오늘 저와 여러분과 모든 믿음의 사람에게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이 세상에 아무리 훌륭한 사람이든 아무리 어떤 사람도 그 수천 년의 세월 동안에 사람이 정말 죽었다가 살아나가지고 성천한 사건은 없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한 것은 그때 당시에 예수님의 사건이 굉장한 큰 빅뉴스였어요. 큰 뉴스거리였어요. 왜냐하면 엠마오 도상의 두 제자에게 예수님이 나타나서 무슨 얘기를 하냐고 물을 때, 아니 당신은 오늘 이 예루살렘에서 있었던 이 사건 이야기를 당신 혼자 모릅니까? 이런 얘기예요. 온 세상이 다 아는 이 큰 사건을 당신은 모릅니까? 이런 얘기거든요. 그만큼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은 사건 알고 또 그 엠마오 도상의 두 사람이 또 놀라운 소식이었는데 그 제자들이 그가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났다는 얘기인데 못 봤다는 거죠. 예수님이 부활을 했다는 소식을 들었는데 못 봤다는 거예요. 오늘 여기에 아침 안식 후 첫날 이른 새벽에 바로 오늘 이 부활절 아침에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와서 돌이 무덤에서 옮겨진 것을 보고 처음에 예수님의 무덤에서 누가 그 예수님의 무덤에 있는 돌을 굴려줄까? 누가 예수님을 볼 수 있는 그 앞에 가리워진 돌을 굴려 놓을까 하고 염려하면서 무덤에 왔는데 누가 돌을 굴려냈습니까? 천사가 돌을 굴려내가지고 예수님을 만나는 그 길에 그 앞에 있는 돌을 굴려버려가지고 문을 열어버렸어요. 천사가 열었습니다. 우리도 주님을 어떻게 만날까? 주님을 만나고자 하는 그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올 때에 주님은 우리 앞에 가려진 그 막혀진 주님과 우리 사이에 막혀진 돌을 옮겨놓는 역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주님 만나는 길이 열린다는 사실입니다.
나사로가 죽었을 때에도 그 돌문을 막아놓고 죽은 지 나흘이 되어서 냄새가 나지만 예수님께서 돌을 옮겨놓으라 할 때 죽은 지 나흘이 되어 냄새납니다. 그러나 내 말이 네가 믿으면 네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돌을 굴려놓으니까 나사로야 나오라 하니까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왔어요. 그러나 이 나사로가 살아난 것은 예수님의 부활하고는 차원이 다릅니다. 나사로의 살아난 것은 그냥 죽은 육신이, 냄새나는 육신이 그냥 살아난 것이고, 예수님의 부활은 이게 변화체예요. 죽지 아니하는 몸으로 또 시공간을 초월하는 몸으로 늙지도 않는 몸으로 병들지도 않는 몸으로 살아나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이렇게 부활했는데 이 마리아가 그 문에 와가지고 돌이 옮겨진 것을 보고 시몬 베드로와 예수께서 사랑하시던 그 다른 제자에게 달려가서 말하되 사람들이 주님을 무덤에서 가져다가 어디 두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겠다. 빈 무덤을 보았는데 천사가 돌을 굴려내고 빈 무덤을 보았는데 우리는 이 복음서의 이 부활 사건들이 전부 다 조금씩 조금씩 다르게 기록되어 있는 것은 왜 그럴까? 우리는 이것을 보면서 바로 이 은혜와 예수님을 만난 경험과 체험은 다 다릅니다. 그러나 복음의 본질과 예수님의 그 구원의 근본 진리는 똑같지만 예수님을 만나고 경험하고 은혜를 체험하는 건 각자 다르거든요. 다른데 예수님의 부활에 그 목격하고 경험하는 것도 다 다릅니다. 오늘 이 마리아도 이 제자들이 왔다 가고 나서도 나중에 그는 울면서 무덤을 다시 볼 때 주님을 그는 보게 되는 역사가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다른 제자에 달려가서 말하되 사람들이 주님을 무덤에서 가져다가 어디 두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겠다. 아니 빈 무덤을 봤는데 도대체 예수님을 누가 가져갔지? 누가 가져갔지? 아직도 예수님을 만나려고 보려고 왔지만 무덤 속에 그냥 세마포에 쌓여서 누워있는 예수님을 상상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 믿으면서 이렇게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아무것도 해줄 수 없는 무덤 속에 갇혀있는 예수님을 찾아서는 안 되고 바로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부활의 주님을 찾아야 됩니다. 그것은 우리가 부활신앙을 갖고 우리가 주님 앞에 나오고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져야 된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3절에 베드로와 그 다른 제자가 나가서 무덤으로 갈새 둘이 같이 다름질을 하더니 그 다른 제자는 바로 요한 자신을 말합니다. 요한 자신을 말하고 그래서 그 다른 제자가 베드로보다 더 빨리 달려가서 먼저 무덤에 이르러, 이 요한이 베드로보다 더 빨리 달려갔다 그랬어요. 우리는 아마 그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크기도 했지만 어쩌면 또 예수님의 12제자 중에 이 요한이 나이가 제일 어렸어요. 제일 어렸고, 그런데 이 요한은 우리가 특성 베드로와 좀 다르지만 그는 또 영적인 아주 그 깊이가 있는 어떤 그런 모습. 그래서 이 요한이 쓴 이 요한복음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마태는 왕으로 오신 예수, 마가는 종으로 오신 예수. 그래서 마가복음에는 족보가 없어요. 그러나 왕으로 오신 예수에 대해서는 기록한 마태는 족보가 기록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인자, 사람의 아들 인자로 오신 예수를 기록하는 바로 누가복음에도 족보가 기록되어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로 오신 예수님을 기록한 이 요한은 또 족보를 기록하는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계신 분, 이렇게 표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무덤에 이 제자들도 달려와서 보았어요. 그래서 구부려 세마포 놓인 것을 보았으나 들어가지는 아니하였더니, 시몬 베드로는 따라와서 무덤에 들어가 보니 세마포가 놓였고, 무덤에 들어가 보니 이 우리나라의 문화에서는 무덤에 들어가 본다는 말이 이해가 잘 안 되지만 이스라엘 공동체는 과거에 집안 무덤 같으면은 굴을 파고 거기에다가 이렇게 장례를 치르는데 시신을 그 안에 놓는 거죠. 아마 우리가 그 몇 년 전에 우리 교회에서 성지순례를 여러 명이 같이 갔을 때에 그때는 그때의 그 이스라엘의 큰 절기와 마주쳐 가지고 그때는 바로 빈 무덤의 안에까지는 들어가 보지를 못했는데 실제로는 거기에 가보면 바로 그 성묘교회라고 있는데 건물은 아주 큰 교회를 지어놓고 그 안에 들어가면 예수님의 무덤이 있는데 그 무덤은 보호하기 위해서 작은 건물로 감싸놨어요. 감싸놓고 그리고 그 동굴 입구를 개방시켜놔서 한꺼번에 많은 사람은 못 들어가고 그냥 이렇게 한 서너 명씩 대여섯 명까지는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공간에 있어서 들어가면 바로 예수님의 무덤의 그 자리를 보존시켜 놓고 사람들이 보는데 그 많은 사람들이 보려고 그 안에는 수백 명이 아주 수백 명 이상의 많은 사람들이 꼭 그 비행기 그 공항에 그 티켓 그 그 하기 위해서 줄을 꼬불꼬불하게 서 있는 것처럼 많은 사람들이 서가지고 차례대로 그 무덤에 들어가서 보고 나오고 보고 나오고 이러면서 거기를 많은 사람들이 성지순례객들이 그 무덤을 구경을 하고 그럽니다. 그 안에는 예수님 무덤의 자리를 보존해 놓고 거기에 불을 켜놓고 사람들이 보고 하는데, 그러나 그것은 의미적으로 이제 그 자리를 보지만, 그러나 실제적으로는 우리가 오늘 이렇게 주님의 전에 와서 기도하면서 부활의 주님을 진짜 영적으로 또 나의 삶에 체험적으로 만나는 그런 복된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여기에 세마포 함께 놓이지 않고 딴 곳에 놓여 있는 것을 보았어요. 그때야 무덤에 먼저 갔던 그 다른 제자도 들어가 보고 믿더라. 베드로가 먼저 들어가서 보고 이 요한도 그때에 이제 들어간 거예요. 그렇지만 그들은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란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 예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난다. 성경에 보면 죽은 자가 다시 산다 그러니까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사는 것이 뭐지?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다니고 예수 믿으면서 정말 죽음 가운데서 살고 절망적인 상황에서 소생하고 새로워지고 산다는 것을 이해하고 경험하고 체험하는 자는 많지 않다는 거죠. 그러나 오늘 이 아침에 마리아처럼 주님의 전에 온 여러분들, 이렇게 부활의 주님을 만나는 역사가 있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정말 이 아침에 특별히 또 우리 여기에 어린 호선이와 수영이도 이렇게 오늘 잠을 깨워가지고 이렇게 주님의 전에 정말 유일하게 우리 어린 정말 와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큰 복인 줄 믿습니다. 정말 이런 어릴 때 이런 경험, 또 주님 앞에서 기도하는 것 평생 그 마음속에 주님을 찾는 그 마음으로 또 이어지는 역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부활, 다시 살아나야 하리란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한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다니고 예수 믿는데 이 예수님의 부활을 잘 모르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을 우리가 앞으로 우리가 예수 믿는다는 죽어도 살지만 사는 그 소망은 분명히 있지만 현재의 삶에서도 우리가 영적인 부활을 경험해야 됩니다. 부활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바로 주님과 함께 못 박히는 사람, 바로 바울은 고린도전서에 나는 날마다 죽노라 그러는데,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우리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남을 살리기 위해서, 남을 구원하기 위해서 내가 죽어지고 내가 양보하고 내가 희생하고 정말 내 감정대로 예수 믿지 않고 한 영혼 한 영혼 살리기 위해서 내가 희생하고 내가 십자가 지고 내가 죽어질 때 바로 진짜 복은 그 사람이 받게 되고 그 사람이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하게 되고 예수님을 믿는 자들은 삶 속에 주님께서 함께 해주시고 내가 기가 막힌 수렁에서 나를 건져주시고 일으켜주시고 이런 영적인 부활의 연속된 삶, 그 우리가 절망적이고 우리의 마음에 사형 선고받은 것 같은 우리의 인생이 예수님 안에서 먼저 우리 마음이 살아나고 꿈이 살아나고 정말 우리 인생에 참된 그 희망이 생긴다는 것. 정말 오늘날 여러 가지 경제적으로나 사회적으로나 점점 어두워져 가고 우리가 답답해지는 이런 상황 속에서 오직 우리가 믿음으로 큰 부활의 소망을 가지는 복된 우리 모두가 되어져야 될 줄 믿습니다. 이에 두 제자가 자기들의 집으로 돌아가니라. 이렇게 이 두 제자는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고 돌아갔습니다. 그렇지만 마리아는 울면서 무덤 속을 들여다보다가 흰옷 입은 두 천사를 바로 보게 되고 그리고 예수님을 만나는 그런 역사가 나타난 것을 우리가 보면서 오늘도 이 자리에 머리 숙이고 주님 앞에 마리아처럼 온 여러분들과 또 이전에 출입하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정말 우리가 빈 무덤만 보는 것이 아니라 이제 정말 간절히 기도하면서 예수님을 만나고 천사를 만나고 예수님을 만나고 그러면서 정말 큰 부활의 소망을 갖는 귀한 역사가 나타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